안녕하세요. 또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또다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이고요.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삼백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음, 달아.
음, 음,
음, 좋아.
어제는 몸무게가 칠십 점 일이었는데요.
음,
오늘은, 오늘은 재지 않았어요.
음.
제가 사실은 어젯밤에 심야 영화를 봤는데요. 영화를 보는 도중에 빵을 하나 먹었거든요.
만족도가 어때, 민지야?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그냥 크림빵 하나 먹었을 뿐이었는데요. 그러고 났더니 오늘 아침에 몸무게 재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 먹어라.
그래서 어, 뭐 될 대로 되라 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디다 줄까?
제가 삼백 일 넘게 다이어트를 별다른 어려움 없이 해오고 있었는데요.
으이.
삼백팔 일이 된 오늘에 와서 드디어 다이어트 권태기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저의 다이어트 권태기가 좀 두려운데요. 원래 잘하고 있다가도 딱 이때가 되면 모든 원칙과 지키고 있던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놓아버리고 막 아무렇게나 달려가거든요. 이 음성을 녹음하고 있는 지금은 주말이 지난 월요일이어서요.
맛있어?
이제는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다행히 주말 동안의 해프닝으로 끝났는데요. 지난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다이어트는 개나 줘버리라는 심정으로 주말 삼 일을 보냈습니다. 오늘은 그 망나니 같은 기록을 보여드리려고요.
먹어도 됩니까?
자, 일단 금요일 점심은 라면을 먹었습니다. 꼬맹이가 방학을 해서 이제 점심을 같이 먹고 있습니다.
이건 만능이다. 김치 대신 다, 되, 다 된다, 이거.
맛있지?
음.
계란 몇 배? 응. 한 개 좋아하는 거야?
어.
헐.
어제 열두 시 십, 이십 분 영화 봤어요. 밤에.
아, 어, 어.
영화관에서?
응.
그러니까 이렇게 정신들을 못 차리는구나.
정확히 열두 시 이십 분에 들어갔어요.
어.
<laughs>
응.
미쳤어.
시작하는 시간에.
미쳤어.
우리가 집에 열두 시에 왔거든?
대단한 사람들이야.
난 택시기사 아저씨가 별로 내가 열두 시 십구 분까지 꼭 가주세요라고 얘기했는데 별로 긴장을 안 하고 있었다?
음.
근데 당신하고 어 당신하고 통화하면서 내가 어 이십일 분쯤 도착할 것 같은데 이랬잖아.
전화 통화? 음.
그러니까 당신이 뭐라고 뭐라고 하는 소리가 이제 아저씨도 좀 들었겠지.
어.
그래서 아 좀 막혀가지고 뭐 신호등 뭐 좀 많이 신호 많이 막혀서 못 가 이러니까 아저씨가 갑자기 속도를 내면서
음. 어. 아, 진짜? 아, 그러,
뭔, 뭔 일이길래 이십 분까지 이 시간에 가야 되나.
그러라고 한 건 아닌데.
영화 보려고.
음.
참 어이가 없다. 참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 아니, 거기 갔다가 와갖고 영화관에 또 가.
응.
얘가 더 대단해.
뭐 이러니까
아무래도 이해가 안 가.
놀고 싶어서.
아무리 놀고 싶어도 그러지. 정도껏 해야지. 거기서 그렇게 뛰어놀다가.
근데 그 극장에서 우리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틀어주더라. 자리가 예약이 돼 있잖아.
아, 그랬나?
한 명이랑 세 명이 더 예약돼 있는데 안 들어왔잖아 아직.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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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응,
음.
응. 이십 분에 그 영상이 나와야 되는데 이십일 분에 영상이 나왔어.
어. 우리 말고 한 사람 더 있더라고.
응.
그래갖고 네 명이 본 거야?
응.
전기세도 안 나오겠다.
응.
응? 전기세도 안 나와.
뭐가?
어, 극장에 네 명밖에 없어가지고.
다른 타임에 남겨 먹겠지.
응.
그럼 그 타이밍 안 해야지.
응.
금요일 저녁은 계란말이.
파란 건 뭐야, 엄마?
깻잎.
음.
넣을 게 없어서.
음.
아까 당근 산다는 게 깜빡했어.
장가?
<laughs> 맨날 잊어버려.
맛있다.
괜찮아?
응. 향긋해.
그리고 밤 한 시 반에 치킨 시켰어요. 후라이드 한 마리, 그리고 양념 한 마리, 그리고 떡볶이 하나 이렇게 시켰고요. 영상에는 없지만 이 치킨을 기다리면서 젤리 두 봉다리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프링글스 과자 한 통 다 먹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킨 치킨도 남편이랑 둘이 다 먹었습니다. 떡볶이도 다 먹고요. 오랜만에 기량을 발휘했어요. 토요일이 되었고요. 점심으로 쫄면이랑 떡볶이 먹고 아이스크림 또 먹었어요. 그리고 식구들이랑 자전거 타고 놀러 나왔어요. 동네 돌아다니고 영화 레드슈즈도 봤습니다.
애들 보면 다 이러는데. 오이. 애들 다 이러고 가.
그래?
저녁은 회전초밥집에 왔는데요. 동네에 있는 집인데 한 접시에 천오백 원씩 해요. 그래서 가끔 오는 곳입니다. 세 명이서 이만큼 먹었습니다. 남편이랑 밥값 내기 했다가 가위바위보 제가 져가지고 제가 냈어요. 아이고 배 아파라. 그리고 카페에 가서 팥빙수랑 아이스크림 다 먹었어요. 집에 와서 또 젤리랑 과자랑 빵 같은 거 엄청 먹었고요. 일요일이 되어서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너구리.
심하구만.
저녁은 우선 제가 만든 떡볶이 먹었는데요. 냉동실에서 떡을 꺼낸 다음에 녹이지 않고 바로 했더니 다 이렇게 갈라져 버렸어요. 그래도 달짝지근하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요즘에 저희 엄마가 가장 좋아하시는 피자를 시켰죠. 피자헛 새우 피자고요. 저는 이거 네 조각 먹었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빵을 또 먹었죠. 이렇게 주말 동안에 폭주가 지나갔습니다. 후회하냐고 묻는다면 뭐 반반인데요. 정신을 차린 지금은 아, 왜 그랬을까 싶기도 한데 그때는 또 이러지 않으면 못 견디겠더라고요. 오늘도 가감없는 제 다이어트의 한 과정을 보여드렸네요. 여러분 그럼 오늘 밤도 편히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또 뵐게요. 안녕.
아, 뜨거.